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또 그리스도인이 된 그날부터 우리에게는 주인이 생긴다는 것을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오늘 이 시편의 기자는 하나님을 나의 주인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여기 말씀 보니까 주여 또 주님이라는 고백을 하게 되는데 2절의 말씀 보니까 그런 말씀이죠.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는 주님이라고 하는 것, 이것이 곧 주인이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옛날에 있었던 그런 노예제도가 있을 때에 그 노예들이 자기의 주인을 부를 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혹은 존경하는 남편을 부를 때 사용하는 표현이기도 하지요. 오늘 이 시편 16편의 말씀은 다윗이 지은 시입니다. 다윗은 늘 하나님을 자기의 주인으로 삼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어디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무슨 문제가 있든지 항상 하나님이 자기의 인생 가운데 함께 있었고 하나님을 자기 인생에 자기 삶에 모든 것에 넣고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모든 일에 하나님을 넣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어렵고 힘든 일을 만났을 때에 쉽게 정답을 찾을 수 있었어요. 하나님이 그 계산 속에 들어가니까, 그 문제 가운데 들어가니까 정답이 너무 쉽게 나오는 것이에요. 어쩌다가 하나님을 빼고 생각한 적이 있었는데 그 문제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니까 도출되는 답이 오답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려움을 많이 겪었죠. 눈물로 회개하면서 기나긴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했던 이 다윗은 늘 행복했습니다. 늘 행복한 삶이었어요. 성경의 말씀 보니까 뭐라고 기록을 하냐면 하나님을 모시는 그 법궤가 들어올 때에 너무나 기쁘고 너무나 감격해서 춤을 추는데 자기의 바지 춤이 흘러내리는 것도 모를 정도로 행복했다라고 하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자기에게 오는 것, 또 하나님이 내 삶에 함께하는 것, 이것이 참 자기에게는, 이 다윗에게는 너무나 행복한 일이라는 것이죠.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여러분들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행복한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의 인생과 여러분의 생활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시편 16편의 말씀을 바로 살펴보면서 주님은 나의 행복입니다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이 언제 행복할 수 있냐는 것이에요. 주님이 우리 행복의 근원이라고 하는, 행복의 주인으로 주님을 모실 때에, 그 하나님을 모실 때에 우리는 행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는 그런 모든 사람들이 열망하는 것이 나도 좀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아마 갖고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런 열망 있지 않습니까? 어때요, 여러분? 지난 한 주간 동안 지나오면서 행복한 한 주를 보내셨는지요? 뭐 아이들 케어하랴, 공부하랴, 또 나에게 주어진 일 하랴, 뭐 늘 다람쥐 쳇바퀴 도는 듯한 그런 시간들을 보내면서 어땠습니까? 여러분 마음과 심령 속에 행복한 한 주를 보내셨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요즘 행복한 시간들을 생각을 해봅니다. 한 약 100여일 정도 지나면 제가 할아버지가 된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우리 큰애 대웅이가 자녀를 이제 아이를 지금 잉태해서 갖고 있는데 손녀라고 그럽니다. 그 손녀의 태명이 행복이에요. 그래서 행복이를 생각할 때마다 제가 늘 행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보니까요, 이 본문의 기자가 우리 살아가는 그런 삶과 생활 가운데서 어려움이 많고 힘든 일이 많지만 늘 행복하다라고 하는 고백을 하면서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서 뭐라고 기록을 하고 있냐면 1절의 말씀 보니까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나를 보호해주고 나를 안전하게 지켜줄 이는 주님밖에 없다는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내가 피할 곳은 주님밖에 없다는 것이에요. 2절의 말씀 보니까 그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나이다 라고 하면서 행복의 근원을 주님에게 두었습니다. 같은 구절인데 다른 번역체를 보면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나의 주님이시여 당신을 떠나서는 내게 행복이 없습니다 하는 말씀으로 번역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우리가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것은 사실 한 가지밖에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모시고 살면 우리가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 인생을 행복하게 해주실 분은 하나님밖에 계시지 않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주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하면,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정말로 믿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어떤 분이든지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이 바로 그것이거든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 우리에게 있어서는 가장 행복한 최고의 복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주님을 믿기 때문에 우리의 삶에서 행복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신명기 33장 29절에 가서 말씀을 보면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너는 행복한 사람이다 라는 표현을 합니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받은 백성이 어디 있느냐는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도움을 너처럼 받은 그런 사람이 어디 있느냐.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움을 끊임없이 받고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피할 거처를 피할 처소를 준비하고 예비하신 그 하나님으로 인해서 너는 행복한 자라고 하는 말씀을 신명기 33장 29절에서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여러분의 믿음의 고백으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를 늘 인도하시고 지켜주시고 나와 함께 한다는 사실, 여러분, 이것이 나의 믿음의 고백이 될 때에 우리의 삶이 행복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왔던지 간에 어쨌든 오늘 이후부터 우리가 행복하게 사십시다. 할렐루야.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정말로 정말로 너무나 많이 받은 것 아닙니까? 우리가 아까 찬양을 했지만, 우리가 찬송을 아까 불렀지만, 하나님과 함께 거하고 하나님의 동산 안에 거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친구 삼아 주셨다라고 하는 것. 하나님이 왜 저를 친구 삼아 주실까요? 이유가 있습니까? 특별한 뭐가 있는 건가요? 아니잖아요. 그런데 나를 친구 삼아 주셨다는 거예요. 나를 도와주셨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귀한 것인지, 얼마나 감사한 것인지요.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그런 저주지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으로 인해서 우리는 그 저주가 축복으로 바뀐 것이고, 우리의 삶이 불행할 수밖에 없는 삶이었지만 하나님으로 인해서는 행복한 삶으로, 우리의 모든 삶이 어두움을 벗어날 수 없는 안타까운 모습의 걸음걸음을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여 주심으로 우리는 더 이상 어둠의 길이 아니라 밝은 빛의 환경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 여러분, 이러한 믿음을 고백하는 여러분들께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때로는 우리를 힘들게 하고 우리를 괴롭게 하는 일들이 많이 있지만 내 마음과 내 뜻대로 되지 않는 것들이 내 살아가는 하루하루 살면서 많이 경험하는 것이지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담대하게 또 당당하게 살아갈 것은 우리는 천국 백성이라고 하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이 믿음 때문에 우리는 행복하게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행복하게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믿음이, 이러한 행복한 걸음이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 생활 가운데 차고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행복의 주인이 누구냐? 주님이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그 주님을 나의 주인으로 고백하는 것 아닙니까? 그 주님이 갖고 계신 행복이 바로 나에게 있는 것이지요. 이 시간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시간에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그 주님께서 예배의 주인이 되시는 거예요. 예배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예배할 때 우리 모든 삶이 행복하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의 말씀 보니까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지으실 때에 우리 인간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예배할 수밖에 없는 존재로 만드신 것이에요. 오늘 3절과 4절의 말씀 보니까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는 괴로움이 더할 것이다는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 말씀은 그건 뭐냐면 하나님을 아름답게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들에게 기쁨이 있고 즐거움이 있고 행복함이 있고 그러한 자들을 내가 존귀히 여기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요, 예배의 본능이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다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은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자리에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것들을 그들의 마음속에 예배의 대상으로 삼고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서 하는 것처럼 우상을 섬기는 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외에 다른 형상이나 다른 물질이나 마음에 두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하지 말라고 하셨거든요. 하나님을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알지 못하니까, 믿지 못하니까 하나님께서 싫어하는 그러한 것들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돈의 우상이 된 자들, 권력의 우상이 된 자들, 어떤 물건을 숭배하는 그런 자들, 오늘날은 어떤 스타를, 한 사람의 스타를 만들어 놓고 그 사람을 경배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그러한 시대가 되어서 청소년들로 하여금 유혹하게 만드는 거죠. 유혹해서 그들을 알지 못하면 시대에 뒤떨어진 것과 같은 그러한 생각을 들게 만듭니다. 문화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교묘하게 숨겨둔 그런 사탄의 전략과 계획이죠. 물론 문화라고 하는 것이 다 나쁜 것은 아니죠. 이러한 것을 통해서 얼마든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것인데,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숭배하게 만드는 것이고, 그것 자체를 숭배하게 만드는 것, 그러한 곳에 많은 사람들이 넘어가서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들의 삶에 행복하지 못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해서 주시는 것은 하나님만을 경배하고 하나님만을 예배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모든 삶과 생활 가운데서 진정으로 새로워지려면, 또 우리가 행복함을 가지길 원하신다면 우리가 드려지는 예배가 회복돼야 된다는 것이죠. 예배가 예배되게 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오직 예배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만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 어떤지, 우리의 형편이 어떠하든지, 우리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상관없이 예배드려야 되는 것이죠. 다른 여러 가지 것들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데 있어서 예배하지 못했다, 이래서 예배 못 드린다, 이유가 될 수 없는 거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예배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가 드려진 예배를 하나님께서는 우리 받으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은혜로, 행복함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곳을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경배하고 영광 돌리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은혜가 있지요. 그 은혜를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는 그러한 모든 삶과 생활 가운데서 힘있게 능력있게 믿음의 사람의 발걸음을 옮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 삶의 주인이 되실 때에 우리의 삶은 행복한 줄로 믿습니다. 오늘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는 게 바로 그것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상황과 모든 경우를 통해서 인도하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6절의 말씀 보니까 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시는데 우리에게 살 곳을 허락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곳이 정말로 아름다운 곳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살아가고 있는 이곳이, 여러분들이 계획하고 있는 이곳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신 아름다운 하나님의 축복의 곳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겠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지요. 7절에 있는 말씀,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바를 말씀하시면서 이러한 길로 저러한 길로 이렇게 저렇게 믿음의 길을 걸어가라고 끊임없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획해 놓으신 그 길을 걸어갈 때 우리는 담대하게 승리하면서 살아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때로는 믿음이 연약해서 우리 주변에서 우리를 향해서 불어오는 그런 바람 때문에, 풍랑 때문에 우리가 잠시 주춤거립니다. 주저앉습니다. 휘청거립니다. 때로는 넘어지기도 하지요. 8절의 말씀 보니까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내가 흔들거리고 주저앉고 나약한 모습으로 있을 때에 우리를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신다는 사실 얼마나 든든합니까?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걸어가는 길과 걸어가는 우리 계획하는 그런 모든 일들 가운데 우리가 때로는 가슴이 졸여지며 이것이 과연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는 길일까? 내가 가는 길이 정말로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길일 거라고 하는 때로는 의심이 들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그런 약속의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9절에 있는 말씀과 같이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기 때문에 우리 마음도 평안하고 우리의 육체도 강건하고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기쁨 가운데, 은혜 가운데, 행복함 가운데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삶이, 이러한 은혜들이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모든 삶과 생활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라면 경험해야 되는 그런 삶이죠.
그뿐 아니죠. 10절의 말씀 보니까 얼마나 소중한 약속을 해주고 계십니까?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이다. 우리의 죽음조차도 하나님께서는 알고 계시고 지키시고 부활의 소망을 약속하고 계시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든든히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11절의 말씀 보니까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할렐루야. 이 세상에서뿐만 아니라 저 세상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영원히 즐거운 그런 생명의 영광을 누리게 되는 귀한 것들을 우리에게 약속해 주시고 보장해 주시고 계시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이 사실을 알고 우리가 믿음으로 달려나갈 때에 우리의 모든 삶과 생활 가운데서 때로는 우리에게 어려움이 있고 힘든 일이 있을 수 있지요. 괴로운 일이 우리 있을 수 있지요. 내가 계획한 대로 잘 안 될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통한 하나님의 놀라운 뜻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손길이 있음을 우리가 믿을진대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담대하게 나갈 수 있고 행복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아까 찬양을 불렀던 것처럼 행복한 마음으로 행복한 기분을 가지고 또 행복한 귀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굳게 붙들고 나가는 귀한 여러분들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정말로 걸음걸음마다 계획하는 모든 것들마다 정말로 행복함이 가득 풍성하게 차고 넘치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감사할 수 있고 영광 돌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